저 잡아주셈. 아저씨만 따라가야겠다.
엑시님은 저쪽으로 가고 있네.
아저씨만 따라가.
<laughs> 이상한 아저씨 따라가면 안 되는데.
아저씨가 저기 떡볶이집 하거든. 가면 맛있는 거 사줄게.
비밀 친구만 해드리면 된다는 거죠?
음, 아저씨가, 아저씨가 한 것들 딴 데 가서 얘기하면 안 된다.
말이 좀 통하시네.
아, 핫팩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어이가 없네.
핫팩 그거 용암 속에 던져버리는 그냥.
어?
그래야겠다.
이거는 그거 아니야?
이랬는데 용암 화나가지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?
용암한테 용암팩 줬으니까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나 뭘 봤어.
뭐야, 뭐야. 뭐가?
뭘 봤어? 너 떨어졌음?
내 동댕이 쳐지는 <laughs> 민트 초코를 봤어.
<laughs>
저 여기 올라갈 수 있어요?
빨. 올라갈 수 있었는데 컨트롤 미스 났어. 어, 거기서 떨어지면 니 바로 뒤집.
크아! 크아!
됐다.
으아! 우와! 빡센데 저거? 일로 일로.
거기 떨어지면 사망임. 아까. 헬리콥터.
여기 사람 있어요.
아니, 헬리콥터 개빨리 오는데?
사람 있어요.
이게 말이 되는 속도임?
<laughs> 이 정도면 데이트하고 있던 건데.
밧줄 잡아야 돼.
저분 같은데? 깼쥬? 어! 빈공과 함께 섬에서 탈출하세요. 깼다! 아! <laughs> 저걸 깼다.
아저씨만 따라오라고 했지, 이 녀석.
아니, 아니, 근데 줄만 타는데.
그거 다 된다니까.
<laughs>
<laughs> 자, 우리 꽃님마을 여러분 어린이들, 자, 왼쪽으로 서서 오세요.
이거 망고 선생님이다 이거.
<laughs>
야, 이거 셀카 못 찍나? 원정 기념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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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맞네.
아니, 삼 인칭이 안 되잖아.
거울이 있구나.
아, 있구나.
랑숭단 연대기 한번 올리죠 오랜만에.
아, 이거 근데 이거 룩이 너무 다시 아저씨 룩으로 바꿔야겠다.
아저씨 룩 아저씨 룩으로 찍어주세요.
와, 아저씨. 아, 갑자기 망고룩에서 아저씨 룩 되니까 지리는데 그냥? 야, 이거 진짜 아저씨 같은데.
<laughs> 살짝 뒤로 와서 찍는 게 낫지 않을까?
거울 물때 봐. 청소 안 하나 봐.
엑시님 청소 좀 해줘요.
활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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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짝.
<laughs> 아, 이래서 옷이 누더기가 됐구나. <laughs> 전부 다 같은 포즈 해볼까? 이거?
춤?
<laughs>
찍었음?
됐나?
찍었음? 방금 좋았는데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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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려, 지려, 와, 지려, 와, 개 지려. 와, 개 지려.
뭐야, 케이디에이야?
아니, 색깔도 다 개성 있어가지고.
랑숭단 보이심.
그다음 가운데 보시고 엑시님은 저쪽으로 살짝 오시고 하나 둘.
아, 역시 아저씨 룩이 좋구만.
빨리 블루민트 망고로 돌아오셈. 블루민트 망고로 돌아오고 세 명이서 back hug하고 있는 거 찍자.
아니.
<laughs>
뭐가 많이 못생겨졌는데? 화장 안 했는데?
<laughs>
아 진짜 변태 같아. 아 진짜로.
내 거 입술 보이냐?
아, 지랄이야, 이거 진짜. 아, 아, 야.
<laughs>
아 진짜로 무슨 애니 보는 거 같아 지금.
아니, 진짜 이거 무슨, 아니, 이거 거울 보고 있는데 나 진짜 <laughs> 나가는 기분이야, 씨. 아니, 저 기분이 묘한데?
<laughs>
음, 정간장.
아니, 진짜. 아, 나 <laughs> 나가는 기분이 이거, 씨.
음.
아, 애가 너무 표정이 이러니까 진짜 변태 만난 것 같잖아.
아니 구도가 진짜 개폭력적인데 잠깐만.
아, 진짜.
아, 입이, 입 모양이 저렇구나.
구도가 진짜 존나 폭력적이야. 아, 이 사람 즐겨. 이 새끼, 이 새끼, 나 하면서 즐겨.
님 워드, 워딩이 좀,
엑시님 이리 와요.
<laughs> 씨발 진짜.
기분이 이상하다니까, 네.
아니 씨발. 아니 이 게임이 올라가는 거보다 사진 찍는 게 더 재밌네.
예수님, 잠깐만요. 올라온 거 봤음? 저거? hentai 저거?
봤음.
<laughs> 존나 웃기네.
너무 더러움.